2022년 1월 22일 오후 12시가 다 돼가는 시간, 눈이 엄청나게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금방 쌓이겠네요. 오늘 출근 시간에는 그렇게 눈이 많이 내리지 않았는데 아마 퇴근 시간까지 이렇게 눈이 많이 내리면 차가 엄청나게 많이 막힐 것 같습니다. 다들 운전 조심하시고 함박눈, 현재 여기는 경기도 안양입니다. 눈이 엄청나게 많이 내리고 있어서 영상으로 한번 담아 놓으려고 시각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지역도 어떻게 눈이 많이 내렸나요? 여기는 인덕원 쪽이라서 아마 안양 전체는 다 이렇게 내리고 있을 것 같습니다. 눈이 엄청나게 많이 내리고 있네요. 오늘 아이들이 엄청나게 좋아할 것 같습니다. 저도 퇴근해서 아이들과 집 앞에서 눈사람을 만들든 아마 눈놀이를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오늘 이렇게 눈이 오려고 날씨가 며칠 동안 꽤 추웠나 봅니다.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조심히 다니시기 바라겠습니다.